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인문사회대학의 국제지역학부에 있는 노용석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릴 것은 한국에서 이제 좀 멀어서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곳인데요. 이제 라틴 아메리카 중남미 지역에 대한 소개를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라틴 아메리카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있고, 멕시코, 과테말라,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마야 원주민, 그 다음에 뭐 잉카 원주민, 이런 원주민 생활에 대해 가지고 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라틴 아메리카에 대해서 뭐 좀 많이 들으신 건 있죠. 가령 뭐 아스텍 문명이라든가 마야 문명이라든가 잉카 문명이라든가, 또 아니면 뭐 한국 사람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관광지 중에 하나가 그 페루 지역에 있는 마추픽추 같은 이런 것들 좀 있죠, 그죠? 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라틴 아메리카는 굉장히 넓은 지역이지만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스페인어를 쓰고 있다는 사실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너무 멀어서 못 가요, 그죠? 못 가서 그 문화의 특징이 어떤 게 있는가를 잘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문화 속에서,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엔터테인먼트들 있죠. 영화나 소설, 뭐 드라마나 이런 데서 라틴 아메리카를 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라틴 아메리카 문명 중에서 되게 특징이 뭐냐면, 이게 옛날에 식민지가 되었다가 근대 국민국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라틴 아메리카의 문화의 특징은 혼종입니다. 혼종. 두 개 섞인 거죠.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순혈 문화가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어떤 게 더욱더 한국적인 것인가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많이 주장을 하는데, 라틴 아메리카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게 훨씬 더 많이 섞인 걸까? 이거에 더욱더 강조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혈보다는 혼혈, 그 다음에 순종보다는 <laughs> 잡종을 강조하는 문화다. 자, 그것을 스페인어로 메스티소라고 하는데, 그 메스티소 문화에 대해서 간단하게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보여드리는 저 그림을 보시면요. 이 그림이 얼마 전 2017년도에 우리나라에 개봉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인기 얻었던 애니메이션인데, 디즈니하고 픽사에서 만든 그 애니메이션으로서 코코라는 애니메이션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이 코코라는 애니메이션은 소재가 멕시코의 전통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멕시코에 근데 어떤 전통 문화가 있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추석이나 설날에 조상에 대해서 제사 지내잖아요. 근데 멕시코 사람들도 제사를 지냅니다. 제사를 지내는데 언제 지내냐면 11월 1일에 지냅니다. 11월 1일이 무슨 날이냐면요, 바로 죽은 자의 날입니다. 그 Día de Muerto라고 해서 죽은 자들을 기리는 날인데요. 이 날에 이뤄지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를 다룬 영화가 코코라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이 코코라는 한 꼬마애가 죽은 자의 날에 이제 뭐 이상하게 돼가지고 지옥으로 가죠. 하늘나라로 올라가죠. 올라가서 자기 조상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조상 중에 위험에 처해 있던 그 조상을 구해가지고 그 조상의 기억이 없어지지 않도록, 그러니까 그 다음에 죽은 자의 날에 죽은 영혼이 다시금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게 해놓고 이제 자기도 다시 지상으로 내려온다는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이 죽은 자의 날이 멕시코에서는 그러니까 할로윈 데이하고 똑같은 날인데요. 할로윈하고는 조금 달라요. 뭐 할로윈과의 비교에 대해서는 뭐 나중에 제가 기회가 있으면 한번 이야기를 드리겠는데, 요 죽은 자의 날은 무엇과 무엇의 혼종이냐면 아스텍 제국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스텍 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지옥관념하고, 그 다음에 이후에 1492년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고 나서 들어온 스페인 사람들의 카톨릭이 가졌던 만성절이라는 개념이 두 개가 합쳐진 거예요. 아스텍 사람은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1년 중에서 11월 달에만 죽은 자를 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죽은 자의 영혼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고요. 만성절이라는 카톨릭의 신념은요, 11월에 첫 번째 날과 두 번째 날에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어간 성인들을 위해서 이날에는 제사를 지내야 된다라는 의식이 있었습니다. 두 개가 비슷하게 혹은 역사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섞이게 되면서 아스테카의 고유한 죽음에 대한 관습과 그 다음에 유럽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카톨릭 문화의 관점 두 개가 한꺼번에 섞이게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죽은 자의 날이라는 지금의 멕시코의 전통 관습으로 새롭게 탄생하게 된, 그러니까 두 가지가 섞여서 하나가 된 거죠. 하나는 아스테카의 죽음의 관습, 하나는 유럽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만성절의 카톨릭적 죽음의 관습, 이 두 개가 섞여서, 자, 이 섞인 멕시코의 죽음의 관습을 만화 영화로 만든 게 바로 코코라는 만화 영화입니다. 제가 이 죽은 자의 날을 조사하기 위해 가지고 한 몇 년 전에 제가 지금 지도에 나오는데 유카탄 반도라는 곳에 제가 현지 조사를 간 적이 있어요. 11월 1일에 갔습니다. 유카탄 반도는 그 멕시코만 바로 옆쪽에 있고 쿠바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곳인데, 유카탄 반도를 그러면 잘 모르시는데 한국 사람들 관광 많이 가는 깡꾼이 저기 있습니다. 이 깡꾼이 있는 곳인데, 자, 여기에 가서 11월 1일 날 마야 원주민 마을에 가서 이 사람들이 11월 1일 어떻게 보내는가를 보고 왔어요. 제가 가서 봤더니 여러 가지 사진들을 좀 찍어왔습니다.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길길마다 이렇게 길가마다 저렇게 제단을 만들어 놓습니다. 이 알타르라고 하는데, 이 제단을 만들어 놓고 지금 옆에 보이는 여성이 입고 있는 옷이 마야 원주민 전통 복장이에요. 저렇게 이제 죽은 자를 이제 받아들이는 날입니다. 근데 제삿날은 좀 엄숙하고 좀 슬프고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멕시코의 죽은 자의 날은 슬프고 엄숙한 날이 아니라 즐거운 날이에요. 굉장히 유쾌한 날이고, 그다음에 술도 먹고 굉장히 막 떠들고 놀면서 노래도 부르고 하는 날. 왜? 오래전에 돌아가셨던 조상들이 다 내려오는 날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쁜 날이죠. 그래서 우리처럼 엄숙한 제사를 지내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굉장히 즐거운 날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길가에 저렇게 제단을 만들어 놓고 사람들에게 저렇게 하는 풍습이 지금 생겼습니다. 자, 이건 각각 이제 상점들이 저렇게 제단을 많이 만들어요. 저렇게 만들어서 오프렌다라고 하는데, 지금 뭐냐면 그 곡물, 그러니까 제사 음식을 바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요 제단을 누가 만들었냐면 Universidad Autónoma de Campeche라고 해서 유카탄에 가면 캄페체 대학이 있는데요. 이 캄페체 시에 있는 대학인데 그 대학에서 지역민들과 관광객을 위해 가지고 죽은 자에 대한 특별한 제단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저기 보면은 밑에 십자가 있죠. 십자가와 그 로마 카톨릭과 마야 원주민 혹은 아스테카 원주민이 가졌던 전통 풍습들이 서로 섞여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저렇게 보면 이제 저기 보시면 저 제단에는 망자의 그 죽은 자의 사진이 걸려 있죠. 저분을 이제 기억하는 거예요. 코코라는 애니메이션 보면요, 죽은 사람이 진짜로 언제 죽냐 하면 그 만화에 나오죠. 죽은 지 오래되어서 지상에 있는 산 사람들의 기억에서 그 사람이 완전히 지워질 때 그 사람은 저승에서도 완전히 사라진다, 몸이. 그 기억이 사라지면 그 정신도 사라진다고 이야기했죠. 자, 이렇게 죽은 자의 날에 후손들이 사진을 걸어놓고 계속해서 기억한다면 죽은 자가 완전히 죽지 않는다는 거죠. 계속해서 자신들이 머릿속에 남아있다는 겁니다. 제가 사진 찍은 건데요. 저기 보면 이제 분장해서 계시는 귀신 분장, 해골 분장을 많이 해요. 그분들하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제가.
자, 저것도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뽀무츠라는 마을에 갔는데요. 이 뽀무츠라는 마을은 마야 원주민 마을이에요. 마야 원주민들인데 그 사람들이 11월 1일 저녁에 뭐 하는 걸 봤습니다. 그 다음에 관찰을 하고 기록을 했는데 지금 초등학생들입니다. 유치원도 안 들어간 학생들도 있는데 이 모든 마을에 있는 아이들이 나와가지고 저 얼굴에 해골 모양 분장을 해가지고 저렇게 이제 desfile라고 합니다. 이 procesión인데 이 행진을 하는 거예요. 마을. 굉장히 큰 행사입니다. 마을의 가장 큰 행사가 11월 1일 죽은 자의 날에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laughs> 학생들 전부 다 이제 저 코코에 나오는 저 뭐야 해골 분장처럼 해가지고 전부 다 저렇게 <laughs> 신나게 이제 놀고 있죠. 저 학부모들도 같이 와서 사진도 찍고 그죠. 자, 저렇게 해가지고 어른들도 저렇게 저 분장을 합니다. 그 관광객들이 저기 가면 한 번씩 이렇게 얼굴 분장을 시켜줘요. 저한테도 이제 해주려고 했는데 제가 안 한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저 물이 안 좋아가지고 씻을 데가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안 한다 그랬는데 어쨌든 저렇게 상당히 기쁜 날로, 그 다음에 어떤 의식적인 날로 굉장히 저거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이 바로 이제 혼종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라틴 아메리카 문화라는 것은 사실은 라틴 아메리카 자체의 문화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있었던 고대 문명과 1492년을 중심으로 콜럼버스가 도착하기 이전에 있었던 고대 문명과 이후에 스페인, 포르투갈 등의 식민지 문화가 있는데 지금은 이 두 개의 문화가 섞여서 하나의 독특한 문화를 형성하는 혼종 문화라고 아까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죽은 자의 날이 바로 그러한 혼종을 대표하는 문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보시면 라틴 아메리카의 많은 국가, 많은 사람들은 가톨릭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성당 다니는 사람을 가톨릭 신자라고 하는데요. 근데 멕시코라든가 라틴 아메리카에 있는 사람들의 가톨릭은 다른 지역에 있는 가톨릭과 조금 틀려요. 어떤 방식으로 보면 굉장히 틀립니다. 지금 여기 화면에 나오는 거 보시면요. 자, 이 The Miracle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 여기에 나오는 저 성모의 얼굴을 보십시오. 저 성모는 백인 성모가 아닙니다. 저 성모는 갈색 피부를 가진 성모입니다. 저 성모를 뭐라고 하냐면 과달루페 성모라고 합니다. 이 과달루페 성모는 멕시코에서 현신한 성모입니다. 즉 멕시코 사람들은 로마 교황청에서 공식적으로 보여준 이미지 성모 마리아 상을 믿지 않습니다. 왜? 백인이기 때문에. 그러면 자신들이 믿는 성모는 무슨 색이다? 원주민의 피부 색깔을 가진 갈색의 성모입니다. 이 갈색의 성모를 과달루페 성모라고 하고요. 이 과달루페 성모가 실제 있습니다. 이 과달루페 성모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1521년도에 아스테카 제국이 멸망을 당합니다. 스페인에. 1531년에 후안 디에고라는 원주민 앞에 성모 마리아가 현신합니다. 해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저걸 성당을 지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후안 디에고라는 흑인 소년이 주교에게 달려가서 성모 마리아를 봤으니 성모 마리아가 그 본자리에다가 성당을 지으라고 했다고 이야기하니까 주교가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투덜투덜 하면서 다시 오는데 계속해서 성당을 짓지 않자 성모 마리아는 후안 디에고의 눈앞에 무려 4번이나 나타납니다. 4번이나 나타나서 계속해서 성당을 지으라고 하는데 아무도 믿지 않으니까 성당을 못 짓는 거죠. 자, 그러니 나중에 성모 마리아가 증표를 주겠다고 합니다. 당시 1531년 9월인데 이때는 멕시코 시티에 장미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떼빼약 언덕이라는 곳으로 후안 디에고를 데리고 가서 성모가 이 장미를 꺾어서 이 장미를 보여주면 주교가 믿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틸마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원주민들이 이렇게 덮어 쓰고 다니는 천 쪼가리가 있습니다. 이 틸마에다가 장미를 담아서 갖고 가서 이제 주교 앞에서 이제 장미를 보여주는 거죠. 이제 보여줬는데 장미를 보여주는 순간 그 장미가 있던 틸마에 성모상이 그려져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염사가 됐다고 하는데 그림이 아니라 초능력 정신적 투사를 해가지고 그림이 그려진 걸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 그려져서 나오는 그 모습이 바로 성모 마리아인데 갈색의 성모가 나타났습니다. 그걸 바로 과달루페 성모라고 합니다. 여러분, 가톨릭의 3대 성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예루살렘이고요. 하나는 파티마라는 곳입니다. 파티마의 기적을 봤던 곳인데 세 번째가 어디냐면 바로 멕시코 시티에 있는 과달루페 성모가 모셔져 있는 이 성당이, 바실리카라는 성당이 세 번째 성지순례지입니다. 여기에는 무려 1년에 1억 명 정도의 가톨릭 신자들이 이 과달루페 성모를 보기 위해서 옵니다. 실제 이 과달루페 성모가 걸려 있습니다. 바실리카에는. 자, 그 바실리카 성모상 안에 그 성모 마리아의 눈알을 조사를 해봤는데요. 그 눈 안에 뭐가 나오냐면 놀라고 있는 주교와 후안 디에고의 모습이 그려져 있다라는 설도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자, 이게 근데 과학적으로 진짜인가 아닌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 일단 성모 마리아의 얼굴이 백인이 아니라 갈색이라는 것은 뭡니까?
원주민들이 가톨릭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회문화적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 가지고 무엇인가를 만들었다는 거죠. 만약 이게 거짓말이라면, 만들어진 이야기라면 원주민이 가톨릭으로 개종을 잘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이야기고요. 또 하나 진짜라면 진짜 하나님은 문화권별로 독특한 자신만의 가톨릭을 믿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문화적 포용성을 줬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라틴 아메리카 33개국에는 성모가 다 틀립니다. 멕시코는 과달루페 성모, 코스타리카에는 로스 앙헬레스 천사 성모, 뭐 각 국가마다 성모가 다 틀린데 국가의 성모는 각각의 역사에 따라 가지고 피부도 다릅니다. 쿠바의 성모는 흑인입니다. 아이티의 성모도 흑인이고요. 그다음에 브라질의 성모는 백인입니다. 아르헨티나도 백인이고, 이렇듯 성모의 이제 저것도 다 틀린다는 거죠. 자, 이것은 뭘 이야기하냐면 결국 라틴 아메리카의 문화라는 것은 독자적인 문화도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1492년 이전의 식민지 문화와 유럽이 지배하고 난 다음에 문화가 이렇게 섞여가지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공고하게 이렇게 하나의 문화가 만들어졌다. 또 독특한 문화가 만들어졌다 하는 겁니다. 그것을 바로 혼종 문화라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을 메스티사헤, 잡종, 혼종의 특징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짧은 시간 내에 오늘 그 라틴 아메리카 문화에 대해 가지고 간단하게 종교와 그 다음에 죽음관에 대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라틴 아메리카는 이것 이외에도 문화와 역사 속에서 가지는 굉장히 독특하고 기이한 문화적 특징 혹은 사회적 특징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기회에 또 기회가 주어진다면 뭐 이런 여러 가지 라틴 아메리카의 문화나 역사의 특징들에 대해서 홍보를 하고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